오늘은 십일 점 일팔 패치 일 티어 덱 정리 영상입니다. 바로 가죠. 삼성작은 못 참지 리롤 덱입니다. 리롤 육망각 베인덱. 십일 점 일칠 B 패치로 은화살 고정 피해가 너프되었지만 여전히 강력한 베인덱입니다. 망각, 기병대, 정찰대 시너지를 기본으로 구성하며 일 코스트 베인 삼성작을 해야 해서 연패 운영 후 사팔 리롤 또는 오 레벨 오십 골 킵 리롤로 베인 삼성작합니다. 베인의 루난을 일 순위, 지크 밴시를 이 순위, 추가 베인 공템과 앞라인 방템을 삼 순위로 만들어주세요. 빌드업입니다. 망각의 추가 시너지를 더하는 식으로 구성해주세요. 삼 다시 일에 사 레벨 팔 경험치가 될텐데 베인이 일곱 개 이상 확보된 상황이라면 리롤로 베인 삼성작한 뒤에 오십 골드 모은 후 팔 렙까지 달리고요. 베인이 여섯 개 이하라면 계속 오십 골드 킵 하면서 이자로만 리롤, 베인 삼성작한 후 팔 렙까지 달리는 운영합니다. 육 레벨 애쉬를 넣고 이 정찰대 받았습니다. 칠 레벨 렐을 넣고 이 기병대 이 철갑 받았어요. 팔 레벨 세주아니나 잭스 넣고 시너지 추가합니다. 만약 비에고 드레이븐이 나온다면 이렇게 육망각 받는 것이 좋아요. 여유가 있어서 구 렙을 간다면 육망각에 노틸러스 렐 같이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다음은 리롤 카직스 그라가스 덱. 십일 점 일팔 들어와서 선호도가 상승, 일 티어 덱으로 올라온 리롤 덱으로 육 빛에 파이크, 아이번 넣는 것이 조합 완성입니다. 일 코스트 카직스, 그라가스 삼성작을 해야 해서 오 레벨 오십 골 킵 리롤로 삼성작을 한 뒤 팔 렙까지 달리는 것이 기본이에요. 카직스의 딜템을 일 순위, 그라가스의 방템을 이 순위로 만들어줍니다. 빌드업! 초반에는 사 빛에 파이크 추가 이 암살 받는 것이 기본입니다. 육 레벨 시너지 한 개 추가해주세요. 화면에는 아이번으로 이 재생술사 받았습니다. 칠 레벨 카르마를 넣고 이 기원자 추가합니다. 만약 이 코스트 파이크, 소라카를 계속 집었는데 일곱 개 이상 모인 상황이라면 여기서 리롤로 삼성작 해주세요. 팔 레벨 빛도자 챔피언 추가 육 빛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. 만약 파이크 삼성이 아니라면 다이애나 이성을 넣는 것이 더 좋아요. 여유가 있어서 구 렙을 간다면 볼리베어를 추가 이싸움꾼 이망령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다음은 리롤 암살자 녹턴덱. 녹턴을 메인으로 사망령 사암살자 시너지를 받는 조합입니다. 삼 코스트 챔피언 녹턴 삼성작이 필수라서 빠르게 칠 렙 온 뒤에 칠 렙 오십 골 킵 리롤로 녹턴 삼성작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. 메인 캐리 녹턴의 아이템을 일 순위로 만들어주세요. 빌드업입니다. 안정적인 칠 렙 리롤을 위해 강하게 빌드업하는 것이 좋아요. 화면은 삼 감시자 삼 척후병에 녹턴템을 니달리에게 몰아줬습니다. 삼 다시 이 육 레벨 리븐 넣고 이 군단 받았습니다. 사 다시 일 칠 레벨 리롤로 조합 강화합니다. 녹턴 이성 포함한 사암살자에 아이번을 포함 이망령까지는 갖춰주세요. 이후 오십 골드를 모은 뒤 리롤로 녹턴 삼성작합니다. 팔 레벨 비에고로 사암살 value를 올리면서 사망령 이신비까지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. 만약 암살자 시너지템을 확보할 수 있다면 이렇게 육암살 사망령 받는 것이 가장 좋아요.
리롤 야스오덱 십일 점 일팔 패치 야스오 상향으로 떡상한 야스오입니다. 사어둠 이기병대 이군단 시너지를 베이스로 구성하며 빠르게 칠 렙을 온 뒤 칠 렙 오십 골킵 reroll로 야스오 삼성작하는 것이 기본이에요. 메인 캐리 야스오의 아이템을 일 순위, 밴시나 추가 방템을 이 순위로 만들어줍니다. 다음은 빌드업. 안정적인 칠 렙 reroll을 위해 최대한 강하게 빌드업하는 것이 좋습니다. 화면은 삼 감시자 삼 척후병의 야스오 포함해서 구성했어요. 삼 다시 이 육 레벨 시너지 추가합니다. 화면은 카직스 넣고 이 암살 받았어요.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조합 강화해주세요. 최소 야스오 이성은 찍으면서 사어둠을 베이스로 추가 시너지 구성한다 보시면 됩니다. 이후 오십 골드를 모은 뒤 reroll로 야스오 삼성작 해주세요. 팔 레벨 노틸러스를 넣고 삼철갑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. 여유가 있어서 구렙을 간다면 비에고를 넣고 value 올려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이성으로 충분하다. 운영덱! 먼저 기사 케일덱입니다. 십일 점 일팔 패치로 에이디 케일 너프가 들어갔지만 여전히 강력한 케일이에요. 기사, 구바짜 시너지를 기본으로 구성하며 케일을 찾아야 하니 팔 렙 reroll로 케일 찾고 조합 구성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. 케일의 아이템을 일 순위, 밴시나 방템을 이 순위로 만들어주세요. 빌드업입니다. 케일템을 바루스에 넣고 빌드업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아니면 이렇게 케일템 활용할 딜러를 기준 최대한 강하게 빌드업해줍니다. 오 코스트 챔피언을 찾으려면 최대한 체력 유지하면서 빌드업하는 것이 좋거든요. 삼 다시 이 육 레벨 바루스로 돌아왔습니다. 적당히 기사 챔피언 추가했고요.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조합 강화해주세요. 화면은 갈리오 넣고 사 기사 받았습니다. 칠 렙 reroll은 안정적인 체력으로 팔 렙을 가기 위한 것이니 적당한 value에 조합이 갖춰지면 reroll 멈추고 골드 모읍니다. 오 다시 일 팔 레벨 reroll로 케일 찾고 조합 맞춰주세요. 화면은 사 기사에 잭스를 넣고 삼 철갑 받았는데 상대의 에이피가 많으면 럭스로 삼 구받자 받으면서 이신비술사 받아주세요. 여유가 있어서 구렙을 간다면 사 기사 베이스로 시너지 추가하고요. 가능하면 이렇게 육 기사 맞추면서 드레이븐으로 이 군단 이만각까지 받는 것이 가장 value 높습니다. 다음은 사어둠 아펠덱. 아펠 아크샨 메인의 덱으로 아크샨의 유무로 value 차이가 좀 나서 팔 렙 reroll로 조합 구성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. 아펠의 아이템을 일 순위, 앞라인 방템을 이 순위, 아크샨 추가 공템을 삼 순위로 만들어주세요. 보시면 일 순위, 이 순위 템이 케일과 비슷하죠? 그러니까 이 다시 오 오 렙 필드, 삼 다시 이 육 렙 이 초반 빌드업 베스트는 케일과 같습니다. 사 다시 일 칠 렙 여기서는 갈려요. 케일처럼 사 기사의 바루스로 버티다가 팔 렙 reroll을 할 수도 있고요. 빌드업이 말려서 체력이 적거나 reroll에서 럭키 아펠이 떴다면 이렇게 사어둠을 베이스로 추가 시너지 구성합니다. 칠 렙에는 이렇게 맞추는 것이 이상적이에요. 오 다시 일 팔 레벨 아크샨으로 이정찰대 받으면서 갈리오 넣고 이 기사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.
만약 망령 챔피언이 잘 붙었다면 세주아니, 아펠리오스, 아크샨, 이어둠, 이정찰대에 볼베, 아이번, 피들, 삼망령 챔피언과 룰루, 티모를 넣고 망령 아펠 value deck 완성하는 것이 가장 강력합니다. 다음은 망각 드레이븐 덱. 십일 점 일팔 패치로 드레이븐이 추가 상향되면서 더 좋아진 덱입니다. 칠 렙 reroll로 시너지 맞춘 뒤 팔 렙 reroll로 조합 완성하는 것이 베스트예요. 드레이븐 아이템을 일 순위, 밴시나 방템을 이 순위로 만들어줍니다. 빌드업은 강하게 가는 것이 좋아요. 화면은 삼척후병 삼감시자 베이스로 구성, 니달리에게 드레이븐 템을 넣어줬습니다. 삼 다시 이 육 레벨 미스포춘 추가 이 포병대 받았어요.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시너지 맞춥니다. 사망각 이 군단 베이스에 추가 시너지를 구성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스쿼드가 엄청 강해서 초반 빌드업이 말렸다면 연패 운영으로 코어템을 확보한 뒤 칠 렙 reroll로 이렇게 구성해서 순방 노리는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오 다시 일 팔 레벨 잭스를 넣고 삼철갑 받으면 기본 조합 완성. 비에고가 나오면 넣고 value를 더 올려주고요. 이후 reroll로 드레이븐 삼성작 노려줍니다. 다음은 사기사 잭스덱. 십일 점 일팔 패치로 잭스가 너프되었습니다만 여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칠 렙 reroll로 조합 구성한 뒤 팔 렙 reroll로 완성하는 것이 베스트예요. 잭스의 아이템을 일 순위, 밴시나 앞라인 방템을 이 순위로 맞춥니다. 보시면 딜템과 방템이 드레이븐 덱과 비슷하죠? 그러니까 이 다시 오 오 렙을 이렇게, 삼 다시 이 육 렙은 이렇게, 빌드업은 드레이븐과 비슷하게 풀어가면 됩니다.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조합 맞춰주세요. 사기사 삼초쿠병 베이스에 추가 시너지 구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스쿼드가 엄청 강해서 초반 빌드업이 말렸다면 연패 운영으로 코어템 확보한 뒤 칠 렙 reroll로 순방 노리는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오 다시 일 팔 레벨 렐을 넣고 삼철갑 받으면 기본 조합 완성. 여기에 비에고로 삼척후병, 가렌으로 사기사 value를 올리는 것이 베스트입니다. 여유가 있어서 구렙을 간다면 아크샨 넣고 삼감시자까지 받아주세요. 다음은 괴생 망령 딩거덱입니다. 오 코스트 챔피언이 네 개, 시너지 개수가 열 개, value가 엄청나죠. 고코스트 챔피언이 많이 필요해서 팔 렙 reroll 돌리는 것이 베스트입니다. 에이피 딜템이 일 순위, 방템을 이 순위로 만들어주세요. 케일 덱과는 다르게 딩거나 티모, 이성작이 필수라 비슷한 빌드업과 코어템으로 순방을 볼 수 있는 벨코즈 덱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. 빌드업입니다. 괴생이나 용족으로 빌드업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. 괴생은 마지막까지 쓸 시너지면서 용족으로 보너스 골드까지 노려볼 수 있거든요. 아니면 초반 삼감시자, 삼척후병 같이 강력하게 빌드업해서 후반 많은 체력으로 reroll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. 삼 다시 이 육 레벨 삼 괴생 삼 용족 받습니다. 사 다시 일 칠 레벨 reroll로 조합 강화해주세요. 체력 여유가 있다면 용족을 유지하면서 피들스틱 넣고 사 괴생 받고요. 체력 여유가 없거나 벨코즈, 럭스, 신드라 삼 구 받자가 reroll로 떴다면 거기에 누누, 피들, 브랜드 삼 괴생 그리고 아이번으로 이기원자, 이망령까지 받는 필드 만들어주세요. 오 다시 일 팔 레벨 reroll로 조합 완성합니다.
딩거 티모가 나오지 않았다면 칠 렙 벨코즈 조합에 볼리베어를 넣고 망령, 괴생, 벨코즈 덱을 완성, 순방을 노리고요. 딩거 티모를 찾았다면 이렇게 망령, 괴생, 딩거 덱 완성해주세요. 티모가 먼저 이성 찍혔다면 공템을 티모에게 몰아줍니다. 여유가 있어서 구렙을 간다면 그웬까지 넣고 value를 더 올려주세요. 이렇게 십일 점 일팔 패치 오 할 이상의 순방률을 보여주는 일 티어 덱들 정리해봤습니다. 구독자분들의 메타 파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끝!